얇디 얇은 거미줄의 위력. 우리는 그것을 끊어낼 때 비로소 자유를 얻는다. 조명 장비는 무겁지 않았다. 편견이 무거웠을 뿐이다.
조명은 원래 남자 팀이야. 그동안 다 그렇게 해왔잖아.
괜히 나섰다가 장비 깨지면 큰일 나요. 잘못 건드렸다가 혼나면 창피하고요.
장비는 여자한테 너무 거칠어.
여자가 만지기에는 위험할 수도 있어.
기술은 남자 몫이고 여자는 보조해야지.
저만 선배들 눈치 보이잖아요.
덩치 큰 애들이나 장비 옮기는 거지 여자애가 끼면 오히려 여자들은 손목도 약하고 다치기도 쉽고 그렇잖아.
전기나 열 때문에 괜히 사고 나면 큰일이에요. 어차피 남자들이 알아서 하니까 가만히 있어.
그저 위험할까 바라며 넘어갔던 순간들이 누군가에게는 시작조차 허락되지 않은 경계였다. 그래, 그게 다 습관이었다. 그러니까 내가 바뀌기 전까지는.
감독님, 저 진짜 조명 장비 만져도 돼요?
왜 안 되겠어? 내가 도와줄게. 나는 세상을 다시 보기 시작했다. 설명이 아니라 시선의 연습으로.